어, 이거 가능한데? 아, 프레스! 에? 용성 일 킬에 오천 원? 어우, 당빠. 용성으로 무조건 오천 원. 크, 오케이. 근데 딱히 그게 아니어도, 아, 근데 티오씨라서 용성 일 킬 안 될 것 같은데 쟤 방탈 거 아니야. 자, 일단은 쌉 용성으로 가보겠습니다. 무조건 용성 맞춘다. 오, 공 탔어. 나이스. 어, 이거 가능한데? 아, 프레스! 야, 맞추면 오천 원인데 <laughs> 그걸 잠무하냐. 야, 나도 잠무했어. <laughs> 야, 나도 잠무했어. 아, 이거 마무리 했어야 되는데 안 나올 텐데 이러면은. 나와! 피 채우지 말고 말이야. 아, 용성, 용성 가능할까? 아, 용성으로 한 번만 따면 되는데. 아, 용성 한 방 가능할까? 아, 궁 쓸 때 한번 찍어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이동기 빼고 용, 강투 맞추면 한번 써보자. 아니, 설마 한 번 잠무했지 두 번 잠무는 못하겠지, 님들. 인정하시죠? 아니, 두 번 잠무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 아, 무조건 널 죽이고 말겠다, 용성으로. 와, 이게 맞네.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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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나쁜 새끼야! <laughs> 야, 백이십 초 퍽이면은 용성 한번 맞출 수 있을까? 아, 한 번만 맞춰보자. 야, 오지 마봐! 너 오면 죽어! 야, 임마! 너 오면 죽어!
친구야, 나 용성 한 번만 맞춰볼래? <laughs> 친구야, 너 회복하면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거 아니니? 너 깝치면 죽는다니까 너. 야, 야, 좀만 기다려봐. 내가 용성으로 한 방 노려볼게. 야, 어? 야, 너 돈 없지? 너 이 새끼. 너 이거, 너 이거, 너 돈 없지, 너. <laughs> 할만해. 얘 쟤 돈 없어. 쟤 돈 없어. <laughs> 저 돈, 돈 없어, 돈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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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돈 없어, 돈 없어. 야, 야, 범버스트 한 번만 빼봐라. 범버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제뿔도 빼, 제뿔도. 범버스트 한 번만 더 빼고. 그래, 그래. 자, 범버스트 한 번만 더 빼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코인 더. <laughs> 트릭시만 할만한데. 릭시면은 궁 쓸 때 찍으면 돼, 궁 쓸 때. 아, 근데 이거 원킬컷 날 수도 있는데. 일단 노티거든요, 지금. <laughs> 원킬컷 날 수도 있거든. 일단 강투를 한번 때려봐서 피가 몇인지 봐야 돼. 일단 강투를 한번 때려봐야 돼. 아니, 근데 쟤는 도약으로 피해버린단 말이야. 아, 잘하는데, 트릭시? 야, 이거 약간 각이 이상하다. 야야야야. 아! 야, 쟤 잘하는데? 야, 이거는 용성의 문제가 아니라 일단 이겨야겠다.
와우.
아유, 용성 맞추기 전에 게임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아, 용성. 아, 그, 괜찮아, 괜찮아. 용성 쿨 곧 차요. 강투 용성 한번 노려볼만해. 왈츠랑 저거 도약 둘 다 빼면 되거든요? 왈츠한테 맞아주고 도약까지 뺀 다음에 한번 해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도약 빼. 도약 빼자. 도약 빼. 도약 빼. 도약 빼봐. 도, 얘들아, 야야, 야, 야, 도약 빼. 도약을 빼라고. 평타만 쓰지 말고 도약을 빼라고. 야, 도약 빼라고. 도약 왜 이렇게 안 써? 야, 여기 있잖아. 도약, 도약. 그치? 야!
아, 진짜 용성한테만 맞추면 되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렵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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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제발. 아, 레베카. <laughs> 야, 그래도 변수라는 게 있어요, 님들. 카운터에 뒤에 찍으면 죽을 수도 있잖아. 백 어택 데미지는 막아주질 못해. 개피로 만든 다음에 용성으로 승부를 거는 거야. 아직 가망있다. 아직 안 끝났어, 게임. 일단 용성링 다 찍는다. <laughs> 더킹도 뺐어. 오, 카운터 뺐다. 아, 근데 이거 용성 써봤자 안 죽는데? 아니, 용성에 죽으려면은 데미지가 일단 나와야 되는데. 어, 이거 나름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더킹 일단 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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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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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드래곤! 브레스! 아! 아, 제발. <laughs> 근데 회피 뜨는 거 에반데, 이거. 아우. 야, 카운터 데미지 왜 이래, 이거. <laughs> 카운터 데미지 왜 이래요? <laughs> 나 겁나 패는데. 아, 그러니까 회피 터져도 안 죽을 수도 있어, 이거. 피를 빼놔도. 아, 근데 카운터는 빼긴 뺐어요. 일단은 쟤를 죽일 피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쟤가 안 나오잖아. 피 채울 때까지 안 나온단 말이야. 아, 그래도, 그래도 이기긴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췄다, 맞췄다. 러쉬 간다, 러쉬 간다. 오케이. 슉, 슉. 응! 오케이, 순간이동 뺐어. 저 조유거든요, 지금. 와우. 야, 이건 용성으로 죽는다! 제발! 아, 코앞인데! 야, 이거 일부러 일 킬 따여줘야겠다. <laughs> 야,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그치, 그치. 그렇지, 잘 때리고 있어, 잘 때리고 있어. 그치, 치열한 싸움 가자. 존버할 명분을 만들어주란 말이야.
야, 나와. 너씨, 너씨 피 깎아야 돼. 이제 내가 피를 깎을 때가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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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더킹 뺐어. 오케이, 피 많이 빼고 있어 지금. 좋아 좋아. 상황 좋아. 좋아, 상황 좋아. 좋아 좋아. 한 대만 맞자. 한 대만 맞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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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한 대만 맞아. 한 대 맞으면 돼. 더킹이랑 크래쉬 다 빼. 그치 그치 그치. 크래쉬도 빼. 크래쉬도 빼. 오케이. 제발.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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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카운터 씹었어. 카운터 씹었어. 백 어택. 오! <laughs> 아, 성공! <laughs> 와.